네, 지금 시안이죠, 시안.
이어서 150m 앞 좌회전입니다.
추모공원에 2시 12시 44분 도착입니다.
300m 앞 우성아파트 입구 삼거리에서 광명시청 광명사거리역 방면 우회전입니다.
멀펑션. 더우면 에어컨 트세요, 엄마.
이어서 150m 앞 좌회전입니다.
그러니까 내 저기 지금 소리 좀 볼륨 좀 승민아 좀 낮춰줄래?
4차로를 이용하세요.
이거 지금 아예 그냥 1단 2단만 틀어놔 그냥.
이거?
너무 커 지금. 내 키를 웬만큼 아니까. 말대로 내가 근데 너도 알다시피 격일제로 일하면서 뭐 유튜브도 찍으려면 그건 솔직히 힘들잖아. 어떻게 전문적으로 하는 애들은 사람 붙여가지고 뭐 팀을 이뤄서 하잖아. 적어도 이거는 찍으려면 3명은 있어야 된다고 해. 편집하는 사람, 찍어주는 사람, 이제 말하는 사람. 근데 그게 현실적으로 내가 힘들어. 지금 상태에서는 누가 도와줄 사람이 아니면 연합을 하든지. 그런 상태에서 지금 말은 충분히 알지. 충분히 알고 있습니다. 어떻게 가면 빨리 갈까요? 지금 보니까 고속도로를 들어가야 되는 시점인데 지금 천천히 좀 들어가줘야죠. 비상등 켜주실래요, 승민씨? 꺼주세요. 네. 더우시면 에어컨 트시면 됩니다.
안 튼 게 좋아.
네. 어두워서 좋죠. 이것도 닫아줘?
언니 승민아?
네.
나 안 더워.
이거 위에 닫아줄까요? 위에?
나는 별로인데 닫으려면 닫아.
이게 안 닫힙니다. 이게 고장 났습니다.
고장났는데 뭐 다.
고치는데 80만원. 내가 고치면 공짜. 닫히네. 닫힙니다. 좀 승민씨, 이건 당겨주세요. 손으로. 아니, 여기 잡고 이렇게 밀면 돼. 네, 당겨. 하나, 둘, 셋. 네. 이런 상태입니다. 네. 그러니까 차가 싸지요. 이런 걸 찍는 거예요. 아니, 그 뭐야, 드론 안 가져왔어, 드론?
안 갖고 왔지. 저기들 갈 때 갖고 가야지.
그거 10만원짜리 드론 내가 밑에 그 파손 안 되게 그 스티로폼 붙여가지고. 랄랄랄라.
이거 올리지 마.
왜?
아, 내 친구 얘기가 나왔는데 걔가 보면 어떡해.
보면 안 돼?
안 좋지. 그 걔 걸 빼고 올리던 거.